천백십구 회 로또 당첨번호 예상 꿀팁 가이드 방송 시작합니다. 지난 천백십팔 회 로또 당첨번호가 나온 순서는요. 십육 번, 십일 번, 십사 번, 십삼 번, 십오 번, 사십오 번, 보너스 번호 삼 번 순으로 나왔고요. 우리 멘사 노트의 핵심인 짝꿍수에서는 오 번의 짝꿍수 다섯 개 중에서 당첨번호 두 개, 칠 번의 짝꿍수 다섯 개 중에서 당첨번호 두 개, 십팔 번의 짝꿍수 일곱 개 중에서 당첨번호 네 개가 나와서 오 번, 칠 번, 십팔 번 세 개 번호에서 당첨번호 여섯 개, 보너스 번호까지 모두 다 잘 나왔습니다. 실전 멘사 전략 노트 꼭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유튜브 라이브 티비 골뱅이 네이버닷컴 또는 네이버 밴드 멘사 노트 열혈 구독자방으로 신청하시면 우체국 익일 특급 빠른 특기로 실전 멘사 전략 노트 잘 보내드립니다. 아, 미리 음, 우리 멘사의 핵심 자료들 미리 공유를 일 대일 밴드방이나 이메일을 통해서 미리 공유를 드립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 밤 열 시에서 새벽 한 시 사이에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멘사 스터디 매일 밤 무료로 진행하니까요. 꼭 함께 해보시기를 완전 강추드립니다. 천백십구 회 로또 일 등 당첨을 잘 찾기 위한 적용 회차 체크합니다. 이번 주 깔끔하게 육 회차입니다. 천백십팔 회, 천백십칠 회, 천백십육 회, 천백십오 회, 천백십사 회, 천백십삼 회. 자, 육 회차 적용회차 내에 당첨번호들, 보너스 번호들, 음, 우리 멘사의 짝꿍수 패턴 흐름 잘 체크하시면 여기서 당첨번호 다 나옵니다. 네, 꼭 기억하세요. 우문현답. 우리의 문제는 바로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천백십구 회 로또 일 등 당첨번호를 잘 찾기 위한 집중 적용 회차 체크합니다. 네, 우리 멘사의 베이스 캠프죠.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일, 이, 삼 체크합니다. 멘사 초이스 원입니다. 전전 전회차 천백십육 회 집중 분석 체크, 육 회차 천백십삼 회 집중 분석 체크, 전회차 천백십팔 회 집중 분석 체크, 멘사 초이스 투입니다. 천백십구 회 홀수회차이군요. 홀수회차 홀수회차 연결고리 집중 분석 체크, 천백십칠 회, 천백십오 회, 천백십삼 회 홀수회차 홀수회차 연결고리 집중 분석 체크, 멘사 초이스 쓰리입니다. 멘사 노트만의 세 가지 시그니처 번호이자 시그널 번호인 이십삼 번, 십오 번, 삼십일 번이 있으면 집중 분석 체크인데요. 천백십오 회 이십삼 번 집중 분석 체크, 천백십육 회 바로 삼십일 번, 십오 번 나왔군요. 집중 분석 체크. 이제 다시 또 시작하나요? 천백십팔 회 십오 번 집중 분석 체크. 자, 서로가 서로를 강렬하게 끌어당기고 있다는 거 꼭 경우에서 분산 투자로 체크합니다. 자, 이렇게 체크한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일, 이, 삼. 아, 원 플러스가 빠졌다고요? 네, 원수와 거울수, 거울수, 원수가 같이 있으면 집중 분석 체크인데요. 천백십육 회 삼십 번, 십육 번 막내 삼형제 집중 분석 체크, 삼십일 번, 십오 번 네, 어, 로열 패밀리 육형제, 사촌 육형제 집중 분석 체크, 천백십오 회 십이 번, 삼십사 번 로열 패밀리 육형제 집중 분석 체크, 유일하게 핫한 삼형제만 빠져 있습니다. 핫한 삼형제 이제 아, 천백십구 회부터 원수 거울수로 같이 나올 확률 굉장히 높고요. 지금 원수 거울수가 천백십팔 회, 천백십칠 회 두 번 연속 안 나왔기 때문에 천백십구 회부터는 이제 원수 거울수 또 나올 거 한 회차에 나올 거 준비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체크한 멘사 초이스 최종 삼각편대 일, 이, 삼. 네, 그래요. 육 회차 적용회차 내에 싹쓸이 이월수, 깐부 이월수, 이월수 패턴 흐름 잘 보면서 요즘에 핫하죠. 멘사 윌리를 찾아라 전략에 정통 윌리, 변칙 윌리 적용하면 여기서 당첨번호 다 나옵니다. 꼼꼼하게 잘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유튜브 라이브 티비에 천백십구 회 로또 일 등 당첨번호를 잘 찾기 위한 멘사 원포인트 레슨을 시작합니다. 우리 멘사 패밀리 분들께서는 꼭 끝까지 잘 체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우리 멘사 곧 나올 당첨번호 일 순위, 이 순위 전략 플랜 A. 네, 잠시 후에 체크하는데요. 어, 무난히 나올 경우에, 대진운이 무난히 나올 경우에는 여기서 당첨번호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다 나옵니다. 꼭 활용 체크 잘 해보시고요. 네, 우리 맞아요. 어, 청개구리 전략. <laughs> 예, 아유, 멘사 미친 척 수조합 전략 플랜 B 역시 대진운이 안 좋을 때를 대비해서 나만의 플랜 B 꼭 체크하셔야 됩니다. 아셨죠? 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네, 그럼 지금부터 천백십구 회 로또 일 등 당첨번호를 잘 찾기 위한 멘사 원포인트 레슨을 시작합니다. 네, 천백십구 회, 아, 로또. 자, 우리 십 회차를 기준으로 매회, 매주 도전을 합니다. 이제 마지막 끝물이군요. 마지막 한 방이 남아 있습니다. 천백십 회부터 천백십팔 회까지 구 회차 동안 이번 십 회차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한다면요. 번호대, 멸 번호대가 아주 엽기적으로 나왔습니다. 환장합니다. <laughs> 네, 대진운이 이러면 아, 좋을 수가 없어요. 자, 늘 얘기하지만, 네, 열 번 중에 한 번입니다. 많아야 두 번. 자, 나에게 기회는 한 번이나 두 번 정도 온다라고 생각하고 나머지는 일단 준비하는 겁니다. 대어를 낚기 위해서, 네, 대물을 낚기 위해서는 매번 매번 캐스팅할 때마다 대물을 낳을 수는 없거든요. 대물을 낳기 위해서는 네, 기다려야 됩니다. 밑밥도 뿌리고 준비도 하면서 어, 징조를 예상하면서 대물이 나오는 그 순간까지 기다리는 겁니다. 네, 그 기다림의 순간 준비하는 자에게는 기회가 옵니다. 자, 우리 자, 우리 자세히 한번 봅시다. 천백십사 회, 천백십오 회, 천백십육 회, 천백십칠 회 연속 번호대, 뭐 쌍번호대 나오다가 와, 정말 천백십팔 회, 야, 보기 드문 번호대 세 개, 네 개가 아니라 다섯 개가 나온 회차 천백십팔 회 기억합시다. 천백십팔. 네. 자, 우리 아, 십육 번, 십일 번, 십사 번, 십삼 번, 십오 번, 십 번대가 무려 다섯 개가 나왔습니다. 기억합시, 기억합시다. 기억합시다. 천백십팔. 네, 이렇게 다섯 개가 나와버리면 야, 이거 수동 선택으로 일 등 당첨 도전하는 아, 우리 멘사 패밀리 분들, 네, 아주 힘들어집니다. 기억합시다. 에이, 천백십팔. 네, 자, 이렇게 음, 천백십팔 회 같이 어렵게 나오면 그래요. 네, 이제 천백십구 회, 천백이십 회 조금 쉽게 나오는 회차 분명히 옵니다. 기회가 온다는 얘기고요. 기회가 올 때 잡아야 됩니다. 자, 이제 우리 음, 그래요. 날짜 시성, 예, 양력 오월 십일일입니다. 음력 사월 사일 날짜 시성이 간간히 잡힙니다. 그쵸? 네, 오월이군요. <laughs> 제발 오월, 오월. 십일 번의 거울수 삼십오 번이고요. 네, 사 번의 왼쪽 이웃수 삼 번, 사 번의 오른쪽 이웃수 오 번, 사 번의 짝꿍수 세 개, 여기 안에도 당첨번호 들어가 있습니다. 나올 번호는 나오게 되어 있다라는 얘기이고요. 자, 그리고 네, 자, 우리 이번 주 싹쓸이 이월수 삼 번, 십육 번, 삼십이 번입니다. 삼십이 번의 거울수 십사 번은 천백십팔에 나왔고요. 네, 십육 번의 거울수 삼십 번도 천백십칠에 나왔습니다. 삼 번의 거울수 사십삼 번. 네, 그래요. 주군입니다. <laughs> 예. 자, 그리고요. 깐부 이월수, 네, 수요 특집, 목요 특집 때, 금요 특집 때 일부러 체크 안 했거든요. 가장 중요한, 네, 깐부 이월수가 요즘 들어서, 야, 요게, 요게, 예, 요게, 요게 <laughs> 보통이 아닙니다. 자, 이번 육 회차 깐부 이월수 여덟 쌍이 잡혀 있습니다. 잘 활용 체크해야 될 것 같아요. 십육 번, 삼십 번, 십사 번, 삼십이 번, 십삼 번, 삼십삼 번, 십오 번, 삼십일 번, 삼십육 번, 십 번, 이십오 번, 이십일 번, 십이 번, 삼십사 번, 팔 번, 삼십팔 번. 자, 요거, 네, 대진운이 좋으면 요 안에서 네, 막 돌고 돕니다. 네, 깐부 이월수 잘 체크하고요. 자, 지금 싹쓸이 이월수가 세 개밖에 없기 때문에 이월수 중요합니다. 네, 이월수 중에서 똑같은 숫자가 천백십구에 나오면 얘는 싹쓸이 이월수가 되기 때문입니다. 네, 이월수 칠 번, 팔 번, 십일 번, 십삼 번, 십오 번, 삼십 번, 삼십삼 번, 삼십육 번. 자, 요거 활용 잘 해야 될 것 같아요. 그쵸? 어, 그렇죠. 네. 아, 그래요. 싹쓸이 월수 등극할 수 있으니까 잘 체크합시다. 자, 멘사 윌리를 찾아라 전략의 정통 윌리, 변칙 윌리. 자, 요거 잘 체크합니다. 정통 윌리 사 번, 구 번, 십칠 번, 십구 번, 이십 번, 이십삼 번, 사십사 번, 사십오 번이고요. 네, 아이고, 요거 요거 거울수 한번 볼까요? 네, 사 번의 거울수 사십이 번, 구 번의 거울수 삼십칠 번, 십칠 번의 거울수 이십구 번, 십구 번의 거울수, 야, 이십칠 번, 음, 십칠 번의 거울수 이십구 번에 십구 번의 거울수 이십칠 번입니다. 이십 번의 거울수 이십육 번, 네, 이십삼 번의 거울수 똑같이 이십삼 번이죠. 네, 이십삼 번의 양옆 이웃수 이십이 번, 이십사 번, 사십사 번의 거울수 이 번, 사십오 번의 거울수 일 번. 야, 이래서 우리가 원수, 거울수, 거울수, 원수 똑같다 늘 강조하는 거였군요. 잘 활용 체크합니다. 자, 이번 주 변칙 윌리도 역시 여덟 개인데요. 십 번, 십이 번, 십사 번, 이십일 번, 이십오 번, 삼십일 번, 삼십사 번, 삼십팔 번. 자, 요렇게 여덟 개입니다. 네, 아시죠? 깐부 이월수와 변칙 윌리. 네, 그거 약간 비교 분석하면서 체크하고요. 자, 멘사 주군 나와라 필수 체크 전략에 네, 십사 번이 천백십팔 회 당첨번호로 나오면서 이번 육 회차에는 십사 번 포함해서 이십구 번, 삼십 번, 삼십일 번, 삼십삼 번 요렇게 다섯 개가 멘사 주군 나와라 필수 체크 전략이라는 점도 잊지 마세요. 아셨죠? 네. 자, 우리 아, 일요일마다 체크합니다. 멘사 곧 나올 당첨번호. 네, 그 잘 찾기 위해서 멘사 암호 열두 개 어, 번외호까지 체크하는데, 자, 이번 주 요거 이제 우르르르 우르르 나옵니다. 일요일 방송 다시 복귀하시면서 멘사 곧 나올 당첨번호 암호 열두 개 번외호까지, 자, 요거 잘 활용해 보시고요. 어, 로또 천회 이후에 새로운 끌림수 연결고리 멘사 견우와 직녀공식 육 회차 적용회차 내에서 아주 난리 났습니다. 그쵸? 아, 부러워도 부러워도 팔 커플 같이 부러울까요? 팔 커플에 음, 짝꿍수 두 개는 두 손 꼭 잡고, 어, 천백십팔 회 나왔고, 야, 이거 계속 앞뒤로 나오고 있습니다. 네, 구 커플도 그렇고, 네, 다들 부러울 따름입니다. 자, 이제 일 커플의 첫 번째 번호, 네, 포함해서, 아이고, 십 커플의 두 개 숫자 포함해서, 예, 요거 나올 만한 숫자들 금요 특집에서 잘 체크했으니까 멘사 견우와 직녀 공식은 꾸준히 잘 적용하고요. 자, 우리 유튜브 라이브 티비, 어, 보면, 어, 그쵸. 멘사 이피 점 십 공식이라고 해서, 어, 유튜브 라이브 티비의 삼 분 꿀팁 정보 이피 점 십 영상에 보면 열세 개 숫자가 나오는데 희한하게 서로가 서로가 무지하게 끌어당깁니다. 지금 멘사 이피 점 십 공식의 육 회차 적용회차 내에 원수 그대로 안 나온 숫자 한 개, 두 개, 세 개, 그리고요, 어, 네 개, 그리고요, 다섯 개, 여섯 개. 야, 요거 요거 이제 곧 나올 번호들이니까 잘 활용 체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셨죠? 자, 그럼 이제 한번 시작해 볼까요? 천백십구 회 멘사 곧 나올 당첨번호 일 순위, 이 순위 전략 플랜 A 체크합니다. 다 늘 얘기하지만, 어, 대진운이 안 좋을 경우에 플랜 B, 어, 멘사 미친 척 수조합 전략, 멘사, 아, 그렇죠. 네, 아, 청개구리 전략, 요거 나만의 플랜 B 꼭, 어, 수조합에, 최종 수조합에 넣으셔야 되는 거 아시죠? 네, 자, 그럼 시작합니다. 멘사 곧 나올 당첨번호 일 순위, 이 순위 전략 플랜 A 지금부터 체크합니다. 단번대 일 순위입니다. 오 번, 일 번. 단번대 이 순위입니다. 이 번, 육 번, 십 번대 일 순위입니다. 십팔 번, 십 번, 십 번대 이 순위입니다. 십구 번, 십이 번, 이십 번대 일 순위입니다. 이십칠 번, 이십구 번, 이십 번대 이 순위입니다. 이십육 번, 이십팔 번, 삼십 번대 일 순위입니다. 삼십구 번, 삼십칠 번, 삼십 번대 이 순위입니다. 삼십오 번, 삼십일 번, 사십 번대 일 순위입니다. 사십삼 번, 사십일 번, 사십 번대 이 순위입니다. 사십 번, 사십이 번. 자, 이렇게 체크한 멘사 곧 나올 당첨번호 일 순위, 이 순위 전략 요거 어떻게 활용 체크할지 잠시 후에 체크해 드릴 테니까 조금만 기다리세요. 천백십구 회 음, 로또 일 등 당첨 꼭 되시길 기원 드립니다. 네, 응원의 마음으로 구독 중인지 꼭 좀 체크해 주시고, 어, 체크해 주시고요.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잘 좀 부탁드립니다. 네, 아직 끝난 거 아니니까 끝까지 잘 체크해 주세요. 구독 중인지 응원의 마음으로 꼭 잘 체크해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실전 멘사 전략 노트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네. 자, 유튜브 라이브 티비 골뱅이 네이버 닷컴 또는 네이버 밴드 멘사 노트 열혈 구독자방으로 신청하시면 우체국 이길 특급 빠른 등기로 실전 멘사 전략 노트 잘 보내드리고요. 미리 이메일이나 밴드방 일 대일 톡으로 멘사의 핵심 비법 자료들 미리 공유 드립니다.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매일 밤 열 시에서 새벽 한 시 사이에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멘사 스터디 매일 밤 무료로 진행합니다. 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네, 꼭 함께 해보시기를 완전 강추드립니다. 천백십구 회 로또 십 회차에 이제 마지막 한 방이 남아 있습니다. 네, 예전에 영화 첩혈쌍웅에 보면 아, 주윤발 형님과 이수현 형님, 네, 그런 대화를 하죠. 아, 적을 위해서든 나를 위해서든 한 방을 남겨둔다. 자, 마지막 한 회차 절대 쉽게 음, 쉽게 날리지 마시고요. 늘 얘기합니다. 제발 좀 적자 생존, 우문현답 지켜야 됩니다. 네, 적어야지 생존하고 적어야지 상박하는데 적고 나서 마킹지에다 옮기는 겁니다. 아, 우리 금요 특집 때 얘기했죠? 멘사 최종 수조합. 음, 그래요. 수학 문제 풀듯이. 네, 꼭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네. 아, 로또 수조합은 수학 공식 풀듯이 그렇게 적고 나서 그리고 나서 마킹지에다 옮기는 겁니다. 자, 유튜브 라이브 티비에 로또 일 등 당첨되는 영상, 부자 되는 영상, 한 시간 타임 체크 영상이 있으니까 제발 좀 삼십 분이라도 집중해서, 네, 윌리를 찾아라가 무슨 뜻인가요? 좀 보시라는 얘기입니다. 네, 열심히 보시다 보면, 네, 아, 우리의 문제는 현장에 답이 있듯이 육 회차 적용회차 내에서 우리 멘사의 공식들, 전략들 잘 체크하면 여기서 답이 보입니다. 자, 아까 멘사 곧 나올 당첨번호 일 순위, 이 순위 전략 플랜 A를 잘 살리는 방법, 네, 하나밖에 없습니다. 멘사 조류 오남매 전략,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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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번 강조하지만 제발 좀 적고 여기서 어느 순간에 멘사 조류 오남매 전략에서 일 등 당첨 나온단 말입니다. 네, 멘사 조류 오남매 전략 일 조 원수 위주로 여섯 개 꿍꿍꿍 꿍꿍꿍, 이 조, 어, 원수의 거울수 위주로 체크하고요. 삼 조는 원수의 양옆 이웃수 중에 하나 체크합니다. 사 조 mix and 콜라보, 일 조, 이 조, 삼 조를 아울러서 사 조, 네, 체크하고요. 마지막 오 조 카운터 펀치 마지막 한 방입니다. 네, 마지막 한 방. 네, 일 조, 이 조, 삼 조, 사 조를 아울러서 마음에 드는 숫자 최종 카운팅 하는 겁니다. 아셨죠? 멘사 조류 오남매 전략 잘 꼭 체크하셔서, 네, 그래요. 십 회차의 마지막 회차 천백십구 회 꼭 로또 복권 일 등 당첨 되시길 기원 드립니다. 로또 알고리즘 통계 분석 실전 스터디 프로그램 멘사 스터디는 늘 든든하게 함께하겠습니다. 로또 복권 일 등 당첨 아자아자 파이팅! 늘 행복한 나날들 되세요. 감사합니다.